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드디어 백 일째까지 왔습니다. 아, 대단하다. 너무너무 잘하고 있다. 고맙습니다. 우리는 이제 남은 과정들도 쭉쭉쭉 가보겠습니다. 가볼게요. 스텝 원 준비되셨나요? 갑니다.
Step one. Alright, rain, woman, balloon, sour.
자, 첫 번째 단어입니다. Alright, alright. 괜찮은입니다. 은근히 발음 좀 어렵죠. 이게 L 사운드, R 사운드 다 들어가기 때문에 alright, alright 이렇게 되고요. 아, 참고로 발음은 이런 겁니다. 이게 어, 그런 거 있잖아요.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이 과연 발음에 대해서 따로 교육을 받느냐? 우리도 마찬가지죠. 한국어 발음하는 거 따로 배웠어요. 예, 그런 적이 없어요. 근데 왜 잘해요? 그냥 주변 사람들 따라 하다 보니까 잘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유독 좀 발음이 정확하거나 이런 분들은 보면은 음, 그런 부분에 좀 신경을 쓰고 많이 연습을 하는 거에 불과합니다. 어, 도움이 되시라고 말씀드리면은 저도 옛날에 발음이 정말 우리말 발음이 정말 부정확했습니다. 근데 노력을 하고 있는 과정에 있고요. 느끼는 게 있습니다. 신경을 쓰면은 뭐 처음에는 alright, alright 발음이 잘 안 돼도 alright, alright 계속 연습하면 되니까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요. 그 다음 B는요, rain, rain. 여성은요, woman, woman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말로 woman, woman 이렇게 쓰잖아요. 여성을. 근데 영어 발음은 woman에 가깝지는 않고요. woman이라고 합니다. woman, woman, woman. 이게 이제 여성이고요. 풍선은 balloon, balloon, balloon. 그리고 신맛 나는 거는요. 이거 발음 주의하셔야 됩니다. sour, sour입니다. sour. 왜 레몬 같은 거 신맛 나죠? 그런 것들이 이제 sour한 맛을 가지고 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바로 스텝 투로 갑니다.
Step two. Everything is all right now. It's going to rain soon. The woman is very kind. I love balloons. This lemon is sour.
자, 첫 문장 everything 모든 것이요. Is alright. 괜찮아. Now 이제는 괜찮다라는 겁니다. 원래는 좀 안 괜찮았다가 이제는 다 괜찮아. 이 정도의 뜻. 그다음에 it's going to rain soon. 곧 뭐 한다고요? 날씨가 비가 올 거야. 이 정도의 뜻이죠. 어, 이제 곧 비가 올 거야. 이런 뜻이고요. The woman, 그 여성은요, is very kind. 굉장히 친절해. 매우 친절해. 이런 뜻이네요. 그 다음 I love. 나는 뭘 좋아합니까? Balloons. 풍선들을 좋아한다. 아이들은 보통 balloon, 풍선들을 다 좋아하죠. This lemon, 이 레몬은 is sour. 신맛이 난다. 음, 레몬은 다 신맛이 나죠. 그 맛이 바로 sour, sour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스텝 쓰리 갑니다.
Step three. A. Is everything all right? B. Yes, just enjoying the rain. A.
자, A가 그러죠. Is everything alright? 모든 게 다 괜찮니? 물어봐요. 이거 사실 영화 대사로도 참 많이 나옵니다. 영화에서 어, 뭔가 이제 상대방이 딱 어디 들어와가지고 야, 지금 괜찮은 거야? Is everything alright? 다 괜찮아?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랬더니 yes, 그래요. Just, <laughs> just 단지 뭐 하고 있습니까? 앞에는 좀 생략이 된 거죠. I am 이런 식으로 나는 enjoying 즐기고 있는 겁니다. The rain. 아, 나는 지금 비를 즐기고 있다라는 그런 표현이고요. A가 look at that woman. 저 여성을 좀 봐라. With the balloon. 아, 이건 아직 안 했네요. <laughs> 자, 또 읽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Look at that woman with the balloons. B. She looks happy.
자, A가 그랬죠. Look at 봐라. 저 여성을 봐라. 뭘 들고 있나요? 뭐 풍선을 들고 있는 여성을 봐라 그랬습니다. She 그녀 looks happy. 어, 되게 행복해 보인다 라고 B가 얘기했고요. 그 다음은요.
A. I tasted a sour candy today. B. Really? I prefer sweet ones.
자, A가 그러죠. I tasted. Taste 하면은 맛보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나는 오늘 맛을 봤어. 무슨 맛을 봤나요? A sour candy. 신맛이 나는 캔디를 맛을 봤다라는 겁니다. 오늘요. 그랬더니 really? 정말로? I prefer. Prefer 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Prefer 하면은 선호한다. 그러니까 더 좋아한다라는 뜻입니다. 나는 무엇을 더 좋아하는 것을 선호한다라고 하거든요. 나는 prefer 뭘 더 좋아하나요? Sweet ones. 난 달콤한 게 좋은데. 음, 위에 있는 친구가 신캔디를 먹었다고 하니까 나는 단 게 좋아. I prefer sweet ones. 나는 단 게 좋아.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다음 challenge 한번 가볼게요.
Challenge. I went outside, even though it was raining. A woman gave me a balloon, which made my day. I also tried a sour candy, but it was all right.
자, 첫 문장 I went outside. 난요 밖으로 나갔다라는 겁니다. Even though 하면은 이렇게 합쳐가지고요. 이게 무엇 무엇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입니다. 무엇임에도 불구하고요. It was raining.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요. 자, 말 되죠. 비가 오면 보통 잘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even though를 쓴 거예요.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나는 went outside, 밖에 나갔다라는 겁니다. A woman, 여성 한 분이요. Gave me a balloon. 나에게 뭘 주셨나요? 풍선을 한 개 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그것이 made my day 하면은 짐작되시겠지만 내 하루를 되게 기분 좋게 만든 겁니다. Made my day. 내 하루를 빛나게 했다. 내 하루를 정말 기분 좋게 했다. 그런 뜻이고요. I also, 나는 또한 tried, 뭘 한번 시도해 본 겁니까? Try, 시도해 보다 해서 나온 거고요. 신맛 나는 캔디를 한번 시도해 봤다라는 것은 한번 먹어봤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I tried 마라탕. 나는 마라탕을 한번 시도해 봤어. 먹어봤다라는 겁니다. I tried 탕후루. 탕후루를 먹어봤다라는 겁니다. 근데요, it was alright. 괜찮았다라는 겁니다.
음, 정말 신맛 나는 캔디 먹으면은 막 진짜 끔찍한 신맛이 날 때도 있는데 it was alright. 괜찮던데. 뭐 이 정도로 지금 표현을 한 거예요. 그것이 alright. 괜찮은 이런 뜻입니다. 저도 고생 많았고요. 드디어 백 일째를 넘어갑니다. 지금까지 너무 잘해왔고요. 이대로만 가면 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고생했습니다.